자, 오늘의 카페는 신사동 가로수길에 위치한 맥파이앤타이거 신사티룸. 우리는 줄여서 신사티룸이라 부를게.
응,
우리가 지금 벌써 이 건물 앞에 다 왔는데 여기는 그냥 갈 수 있는 카페가 아니고 미리 예약을 해야 돼.
응, 응,
예약을 하지 않으면 갈 수가 없고, 한 번 이용할 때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시간이 제한돼 있어서 지나가다 들를 수 있는 그런 카페는 아니다.
응, 응, 응. 어,
되게 적은 사람들끼리 편하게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
어, 그래.
할 필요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신사 티룸이라고 써있네.
음. 엘리베이터 나오니까 바로 공간이 나오네. 돼 있고, 인테리어를 엄청나게 멋있게 해놨다.
응, 그것도 대박이야.
음, 장난 아닌데. 어, 입구 너무 예쁘고. 음, 아, 우리가 이제 여기 나왔지. 음. 실내의 인테리어도 너무 멋있게 해놨고, 웰컴 티가 나오고, 그치?
응,
메뉴판. 저기는 저 황동 색깔 주전자 저거 좀 탐나지 않니?
응, 저거 엄청 큰.
저거 좀 간지나네.
네. 자, 오늘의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 하동 잭살차 시켰고, 너는 헛개 열매차.
응, 응,
어, 요게 이제 잭살차고 요게 이제 헛개 열매차인데, 설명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이 차에 대한 느낌을 좀 정확히 알 수 있는 좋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
응, 응,
그 신기했던 게 내가 먹었던 거 여기에서는 약간 토마토 향이 정말 났었고, 그다음 여기서는 또 실제로 바닐라 향이 나긴 나더라고.
응, 어. 바닐라, 응, 응.
좀 신기하던데?
신기해.
우리가 또 하나 시킨 거는 요거는 이제 디저트 플레이트. 그래서 다섯 개가 올라가 있는데 사실 가격은 조금 안 비싼 편이다. 왜냐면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만 오천 원.
응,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여서 요렇게 다섯 가지의 디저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플레이트다. 어, 전반적으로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지금 이 분위기나 또 서버분께서 설명해 주시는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이 분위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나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응, 응.
좀 티 먹을 맛이 난다. 자, 오늘 카페 총평. 카페 총평을 나와서 하는 이유는 안에 너무 조용해가지고 <laughs> 뭔가 떠들면 혼날 것 같아서 나와서 하고 있는 거고, 끝날 때 보니까 요만한 코인을 주더라고.
맞아.
밑에 일 층에 화장품 가게 같은 게 있어서 샘플을 주는 것 같아. 그게 요거.
응. 골라서 담을 수 있어서 좋았어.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티를 두 개 먹었는데 만 이천 원짜리하고 팔천 원짜리, 그래서 이만 원.
응,
그리고 디저트 플레이트 다섯 개 있는데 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나왔어.
응, 응, 응,
솔직히 어, 너무 비싸다.
응,
하지만 분위기가 너무 특별하고 너무 조용하고 아늑하고 서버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건 약간 새로운 경험 같은 거지.
응. 어, 맞아.
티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경험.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나는 한 번쯤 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다만 여러 번 오라고는 말 못하겠다.
아,
왜냐면 시간 제한이 한 시간 반이 있어서 길게 있을 수가 없더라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카페로.
그래.